할렐루야. 오늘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 이하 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 내 인생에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받으셔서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십오 장을 보면 예수께서 안식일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일을 행하시자 이를 지켜본 유대인들이 안식일에 일을 행하였다라고 하며 예수를 박해했습니다. 그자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르셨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어제도 일하셨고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내일도 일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들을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그가 만드신 만물을 보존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또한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행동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 목적대로 인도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만물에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만물에 속한 우리 인생 역시도 하나님의 깊은 관여의 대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인생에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살 때 우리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우리의 삶이 희망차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내 인생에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사심으로 여러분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여러분의 삶이 희망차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 내 인생에 어떻게 깊이 관여하실까요? 이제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한 모세의 인생에 깊이 관여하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 인생에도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출생에 깊이 관여하셨습니다. 당시 애굽 땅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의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레위 여자에게 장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후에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모세입니다. 그의 아버지의 이름은 아므람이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요게벳입니다. 그런데 요게벳은 아므람의 고모라고 하는 설도 있는데요. 이 설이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 근친 결혼은 아주 흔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아므람과 요게벳이 모세를 낳을 때 그들에게는 이미 열네 살에서 열다섯 살로 추정되는 딸 미리암이 있었고 또한 세 살쯤으로 추정되는 아들 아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태어나던 그 시기는 매우 끔찍하고 잔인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애굽을 다스리고 있던 왕이 애굽 땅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태어나는 남자아이들은 모조리 죽이라고 하는 학살 정, 아, 정책을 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몇 가지로 추론해 볼 수 있는데요. 그 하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수가 증가함에 따라 그들이 분기를 일으킬까 두려웠기 때문일 겁니다. 또 하나는 애굽 사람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증오심과 민족 감정을 부추겨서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 대한 탄압과 착취를 정당화하려고 하는 의도 때문이었을 겁니다. 또 하나는 애굽 북쪽의 군사적 요충지인 고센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웃 나라들과 협력을 해서 애굽을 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강박관념 때문이었을 겁니다. 물론 이외에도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이제 어쨌든 당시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죽어야 할 운명에 처해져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의 부모가 모세를 살려서 석 달 동안이나 숨겨두었습니다. 그것이 가능했었던 이유가 뭘까요? 몇 가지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 하나는 신생아 모세의 울음소리가 별로 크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 또 하나는 모세의 아버지가 모세가 출생하기 전에 그 아이가 하나님의 위대한 지도자로 지명되었음을 계시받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보면 아주 특별한 아, 자녀를 하나님이 주실 때는 하나님의 계시가 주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모세가 잘생겼기 때문일 겁니다. 아마도 그의 얼굴이 잘생겼을 것이고 그의 용모가 예사롭지 않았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뭘까요? 그것은 모세의 울음소리가 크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는 것도, 모세의 아버지가 계시를 받았을 것이라고 하는 것도, 모세의 용모가 예사롭지 않다라고 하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이 없이는 설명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그 모두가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가 없으셨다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뿐 아니라 사실 누구도 하나님의 관여 없이는 출생도 성장도 없습니다. 이런 사실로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의 말씀을 들 수 있습니다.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이 말씀은 자식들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뜻이며, 따라서 이것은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의 결과라고 하는 뜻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날도 인간의 출생과 성장에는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나의 출생과 성장에도 당연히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이 아, 있습니다. 더욱이 성도된 나에 대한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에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인 나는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사실을 깨닫고 하루하루를 귀하고 소중하게 살아가심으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버려진 모세에 깊이 관여하셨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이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거기에 모세를 담아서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모세 부모의 애틋한 자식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을 통한 자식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세 부모의 신앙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는 모세의 부모가 자식을 나일강가의 갈대 사이에 버린 후 그들의 딸 미리암으로 하여금 멀리서 지켜보도록 한 행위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한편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절망적인 상황에 빠진 인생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신앙을 발동시키셔서 구원을 바라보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신앙을 발동시켜서 구원을 바라는 인생에 깊이 관여하셔서 반드시 그 인생을 구원해 주십니다. 바로 이런 사실로 인해 나일강가에 버려진 모세가 구원된 사실을 오늘 성경 본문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일강가에 버려졌던 모세뿐 아니라 오늘날도 하나님의 관여하심에 따른 구원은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을 따른 구원을 바라야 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에 의한 구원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여러분 모두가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에 따른 구원을 바라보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구원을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공주의 양자가 되도록 깊이 관여하셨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자기 동생 모세가 어떻게 되는가를 멀리서 지켜보고 있을 때 바로의 딸인 애굽 공주가 목욕을 하려고 나일강으로 내려왔습니다. 이 공주는 애굽의 십팔 대 왕조를 이룬 아모스 일 세의 아들인 아멘호렙 일 세의 딸과 투르모스 일 세 사이에 무남 동료로 태어난 하셉수트입니다. 그녀는 무남 동료로 태어났기 때문에 법적으로 왕위를 아, 계승받을 권한이 있었으나 그의 남편 투르모스 이 세에게 왕위를 넘겨주었습니다. 바로 이런 공주가 목욕을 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왔던 것인데요. 당시 애굽인들은 나일강을 신성하게 여겼으며 그 강의 한 구역을 여자들이 목욕할 수 있는 장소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굽인들이 나일강가에서 목욕하는 것은 단순한 목욕의 차원을 넘어서 일종의 종교적 정결 예식이었고, 또한 그곳에서 목욕을 하게 되면 오래 사는 장수의 복과 또한 많은 자식을 낳는 다산의 축복을 받는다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어쨌든 공주는 목욕하려고 나일강으로 내려왔고 그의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고 있을 때 공주가 모세가 담긴 갈대 상자를 발견합니다. 그러자 그것을 시녀들 보내서 아, 가져오게 하고, 그리고 열어보았더니 한눈에도 히브리 사람의 남자아이인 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공주의 마음이 모세에게 끌려서 그를 불쌍히 여깁니다. 이건 역시도 하나님이 없이는 설명될 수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이 역시도 하나님께서 기쁘신 관여하심이 공주로 하여금 모세가 담겨져 있는 상자를 발견하게 하고 또한 공주의 마음에 모세가 끌리도록 역사하셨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거나 말씀을 듣거나 기도하다가 마음이 어떤 움직임이 있다면 우리는 그 움직임을 따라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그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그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여 달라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이제 계속되는 오늘 성경 본문을 보면 공주가 모세에게 끌렸을 때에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공주에게 다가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 젖을 먹이게 하겠다라고 제안합니다. 근데 이 제안의 배후에는 미리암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의 어머니 요게벳의 지혜와 용기도 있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도 요게벳의 배후에는 그 제안이 이루어지도록 공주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이 계셨습니다. 이제 미리암이 유모를 데려왔는데 그가 바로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었으며 그날부터 그녀는 자기 자식 모세에게 젖을 물리게 되었으니 참으로 멋있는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입니다. 그런데 당시 모세는 어머니로부터 젖만 먹게 된 것은 아니죠. 어머니로부터 히브리 민족성도 배우게 되었고 여호와의 신앙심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런 모세가 자라매 공주에게로 데려갑니다. 그랬더니 그 공주가 아, 자기 아들로 삼으면서 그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으니 그 이름의 뜻은 물에서 건짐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제 모세는 애굽 왕족이 누리는 각종 모든 혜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의하면 모세는 왕궁에서 애굽의 모든 학술을 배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의 역사를 위해 모세를 준비하셨던 겁니다. 이에 모세는 사회적으로 가장 안전하고 가장 발전된 곳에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양육이 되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무엇을 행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배후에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이 계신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사실을 깨닫고 나의 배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으므로 하나님으로 인한 풍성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으로 피신한 모세에 깊이 관여하셨습니다. 이제 어느덧 모세가 장성했을 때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다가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인을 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모세의 나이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에 의하면 사십 세였는데요. 그가 장성했다라고 하는 말은 나이만 어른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이 아니라 애굽 왕자로서 갖춰야 될 모든 덕목을 다 갖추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쨌든 이와 같은 모세가 좌우를 살펴보고 사람이 없음을 보고는 한 히브리 사람을 치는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이고 그리고는 모래 속에다가 감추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그의 행동은 그가 애굽 왕자로서 누릴 온, 온갖 모든 영광에 머무르기보다는 고난당하는 자기 민족의 아픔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는 의로운 행동이었고 또한 신앙적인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세의 의로운 동기에도 불구하고 그의 살인행위는 하나님의 뜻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혈기와 의분을 못 이긴 데서 우발적으로 나온 겁니다. 따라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기도 전에 그 스스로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자요 심판자를 자처하는 우를 범하고 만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난 모세의 신앙적인 미숙은 앞으로 펼쳐질 미디안 땅에서의 사십 년에 걸친 연단의 직접적인 동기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무리 좋은 의도다 할, 아, 의도일지라도 그 일을 행할 땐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순종적인 자세가, 자세가 견지해야 된다고 하는 것을, 그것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살인사건을 일으킨 다음 날 다시 나가서 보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웁니다. 그자 이번에도 그 잘못한 사람에게 다가가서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참견을 합니다. 그랬더니 치던 사람이 대들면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하죠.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장으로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느냐? 그자 모세는 어제 일이 탄로난 것이 두려운 나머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사실을 알게 된 바로가 죽이려고 찾자 미디안 땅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도망친 모세가 미디안 우물 곁에 있었다라고, 거기에 앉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가 우물 곁에 거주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 당시 우물은 생명의 원천으로 간주되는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따라서 그런 중요한 곳에 모세가 거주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가 미디안 족속들에게 친절한 대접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제 어쨌든 모세는 애굽으로 도망하여 제이의 인생을 시작하게 된 셈인데요. 이 점 역시도 하나님의 깊으신 관여하심이 없이는 설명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하나님의 깊으신 관여하심으로 앞으로 펼쳐진 미디안 땅에서의 사십 년에 걸친 연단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로 하여금 애굽 왕자의 영광에 머물게 하지 않으시고 고난당하는 자기 민족의 아픔에 적극적으로 동참하도록 깊이 관여하셨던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모세를 이스라엘의 민족 지도자여 구원자로 세우시기 위해 미디안에서의 사십 년의 연단을 받게 하시려고 애굽을 떠나도록 깊이 관여하셨던 겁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그 옛날 모세에게 사용하신 방법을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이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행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일시적으로 황량한 환경으로 몰아 넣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에서 황량한 환경을 만났을 때 좌절하지 말고 나를 연단시켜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깊이 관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믿음으로 묵묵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으로 반드시 황량한 환경이 푸른 초장으로 바뀌게 되고 쉴만한 물가로 바뀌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인생에서 황량한 환경을 만났을 때 좌절하지 말고 믿음으로 묵묵히 감당하심으로 하나님의 기쁘신 관여하심으로 황량한 환경이 푸른 초장으로 바뀌고 쉴만한 물가로 바뀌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축원합니다.